하느님 감사합니다. 하감세 시작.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행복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행복하지 않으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어쨌든 행복해야 합니다. 그런데 행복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 있죠. 뭐가 있을까요? 돈이 있으면 행복할 수 있을 거다. 명예가 있으면 행복할 수 있을 거다. 내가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면 행복할 수 있을 거다. 또 아프지 않으면 행복할 수 있을 거야. 고통이 없으면 행복할 수 있을 거야. 라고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인간입니다. 인간은 지금을 살아가면서도 과거와 미래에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잘 대비할 수 있고 또 바뀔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 영향을 받아서 현재를 제대로 살아갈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가 아니라 언제다? 지금이라는 거죠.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은 때로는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때로는 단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지금을 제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 행복할 수 없는데 행복에 필요한 것, 지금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어야 돼요. 앞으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연 어떤 사람이 행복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실험을 한 사람이 있어요. 여대생들을 대상으로 삼십 년간 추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행복할까? 그런데 어떤 사람이 행복했을까요? 삼십 년 전에 어떻게 산 사람이 행복했을까요? 어떤 기준으로, 기준으로 그것을 조사한 걸까요? 돈이 많은 사람이 행복했을까요? 그럼 제가 말할 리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돈이 많은 사람이 행복했습니다라고 말한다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왜? 우린 돈이 별로 없으니까. 그렇다면 그 기준이 무엇일까? 졸업 앨범을 보고 사람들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나눴을까요? 이쁜 여대생들과 안 이쁜 여대생들? 말이 안 되죠. 어떤 기준으로 나뉘었을까요? 인간의 행복이 가장 크게 드러나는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행복할 때마다 팔 뒤꿈치에 불이 들어와요? 아니면 뭐 엄지발가락에 경련이 일어납니까? 행복하다, 불행하다, 인간의 감정이 담긴 곳이 어디죠? 얼굴이잖아요, 얼굴. 그래서 앨범을 보면서 웃고 있는 사람과 웃고 있지 않은 사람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 년간 추적을 한 거예요. 중간에 오 년 단위로 사람들에 대해서 인터뷰도 하고 또 행복도를 측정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행복했을까요?
웃고 있는 사람들. 실제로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말씀드리지만 인간의 감정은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할 수 없다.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이 동시에 존재할 수 없다라고 했죠. 어쨌든지 간에 지금 기뻐하는 사람은 슬퍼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행복해하는 사람은 불행하지 않은 거랍니다. 그래서 어떤 조건이 형성되기 때문에 지금 웃는 사람도 있지만 지금 웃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지금 웃는 사람은 지금부터는 나아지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 과거의 삶이 힘들다고 해서 웃지 않고 찡그리는 사람은 앞으로도 나, 나아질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여태까지 힘들었지만 그래도 지금 어떻게 하자? 웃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앞으로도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건 마음의 이야기뿐만이 아니에요. 어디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고 그랬죠? 몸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뭐 자율신경계 이런 거 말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웃을 때 내장기관도 에너지가 충만해지고 소화도 잘 되고 기능을 발휘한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 웃지 않고 찡그리면 자꾸 긴장이 되고 스트레스 물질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힘이 생겨나지 않는다는 거죠. 무엇이 중요하다? 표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억지로라도 어떻게 하는 게 좋다? 웃는 게 좋다는 거죠. 하지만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여하튼 웃는 사람이 더 큰 행복을 누렸다고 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공통점을 연구해 봤더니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대요. 즉 행복한 사람은 홀로 되지 않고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거죠. 그럼 왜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을까요? 이 사람이 돈이 많았기 때문에? 아니죠. 이 사람의 특징은 뭐라고 했죠? 잘 웃는다. 잘 웃는 사람이 사람들과 어떻게 지낼까요? 안 좋은 말을 할까요? 아니면 좋은 말을 할까요? 사람들 만날 때마다 부정적인 말을 할까요? 아니면 긍정적인 말을 할까요? 긍정적인 말을 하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충고한다는 것들, 조언한다는 것이 어떻습니까? 야, 너는 왜 이따구로 살아? 사람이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런 소리 들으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하세요? 아, 나는 사람이 아니었구나. 그냥 앞으로는 사람답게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감정이 앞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충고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인간의 말이라는 것은 어떤 내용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뭘 전달한다? 감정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가 아니라면 아이들은 어른에게 배워야 되지만 이미 어른이 되었다면 부정적인 말을 해도 바뀌지 않습니다. 뭐만 전달되는 거죠? 감정만 전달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안 좋은 소리하고 잔소리하고 그러면 그 사람 보고 싶지 않죠? 자꾸 피하게 됩니다. 그러니 관계가 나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말 있잖아요. 내 주변에 도라이가 없으면 누가 도라이다? 내가 도라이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내 주변에 자꾸 어, 나하고 좀 친한 사람도 없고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이 없다 하면 누가 이상한 거야? 내가 이상하다는 거죠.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근데 자, 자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사람들이 다 후하게 점수를 줘. 나는 괜찮은 사람. 좋은 태도입니까? 아닙니까? 좋은 거예요. 자기 의식에 대해서 어, 나는 괜찮은 사람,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냥 그것만 하고 있는 거지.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는 것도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너무나 힘들게 생각할 필요도 없지만 내 자신은 이것뿐이 안 돼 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내 자신에 대해서 반성할 수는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무조건 난 괜찮아 이게 아니라 난 괜찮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은 고쳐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은 좀 돌아봐야 되겠구나 하면서 스스로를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즉 행복한 사람은 많이 웃는 사람이요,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좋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떼어놓을 수 없다는 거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홀로 있는 사람은 행복하지 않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떤 사람이 건강하다고 그랬어요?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건강하다. 근데 외로움은 언제 느끼죠? 물론 함께 있을 때도 난 외로워 이런 시적 표현도 있지만 실제로는 혼자 있으니까 외로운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된다? 이 표정은 안 돼요. 이 표정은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웃으면 돼요. 웃으면 돼. 그러면 공동체 안에서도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준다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그래요. 가족도 그렇고 연인도 그렇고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물건만 주고받는 게 아니라 우린 표정도 주고받아요. 또 뭐도 주고받죠? 말도 주고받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잘하면 나는 외롭지 않다는 거죠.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유언을 하시죠. 그러면서 서로 사랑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아버지께 기도하죠. 내가 아버지와 하나인 것처럼 이 사람들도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가 되어야만 그들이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통해서 당신을 믿게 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것은 무엇이죠? 인간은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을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돈을 주시기 전에 먼저 그 조건을 주셨다는 거죠. 하느님은 우리에게 돈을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어요. 돈만 청하면 못 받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면 돈이 필요하면 그것을 주신다는 거죠. 성당에 왔을 때 많은 사람들을 만나죠. 우리 본당이 조그만 성당이지만 그래도 지금 보세요, 주변에 그래도 몇십 명은 되잖아. 근데 왜 외로움을 느끼죠? 내 스스로가 뭐하지 않기 때문에? 웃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아니 신부님, 뭐 그 간단한 걸 가지고, 간단한 게 문제입니다. 성당에 와서 서로 보고 안녕하세요, 찬미 예수님 하고 웃어준다면 서로에게 좋은 것을 준다는 거죠. 기분을 좋게 합니다. 위로를 받게 합니다. 의식하지 못해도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이렇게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하면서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의식하지 못하니까 매주 성당에 나와도 그냥 지나가는 거죠. 그러면 점점 어떻게 돼요? 중요한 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에게 웃어줘서 그들을 행복하게 만들라는 게 아닙니다. 그래야만 누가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나도 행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웃는 사람은 습관이 되기 때문에 자꾸 웃어요. 웃으면 몸도 행복하고 마음도 행복하기 마련이다. 근데 다른 사람에게 웃어주지 않는 사람은 혼자 웃겠어요? 아, 여기서 안 웃고 집에 가가지고 키우는 개를 보면서 아하하 막 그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웃어주는 사람은 스스로가 행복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가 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이것을 깨달으면 삶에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사람들과의 만남이, 공동체가 깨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표정 때문에 그래요. 또 뭐 때문에 그래요? 말 때문에 그래요. 이 두 가지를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나가 되지 않으면 그분 안에 머물 수 없다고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느님께 받기 위해서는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그분은 뭐라고 하십니까? 서로 사랑하라, 또 기도해라, 그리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서로 용서해라, 미워하지 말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청하기도 전에 알고 계신 하느님께 무엇인가를 반복적으로 청하기보다는 그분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면 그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거죠. 뭐 하면 돼요? 하나가 되면 돼요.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러시면 아니 되죠. 여태까지 말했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웃으면 된다니까. 서로 웃어주면 된다니까. 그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신학이나 신앙이나 성경의 말씀이 대단하죠? 그런데 그것은 아주 간단한 것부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거창한 것을 바라지 않으세요. 작은 것에 충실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가 돼야 되겠다라는 노력은 하지 마세요. 너무 추상적이고 별 의미 없어요. 다만 어떻게 해야 되겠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웃어줘야 되겠다. 그리고 뭘로? 말로 살려야 되겠다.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하나는 표정으로 살리고 하나는 말로 살리는 거지. 그러면 말은 왜 그런 걸까요? 말이 전달되는 과정에서 왜곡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그런 게임 있잖아요. 텔레비전에서도 가끔 보는데 말 전달하는 게임 아세요? 한 열 명 정도가 쭉 있어가지고 어떤 말을 막 하지 않습니까? 그럼 주변 막 시끄럽잖아요. 그리고 막 뭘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가 전달하면 끝에 가면 어때? 완전히 다른 말이 되잖아요. 근데 이것은 일상 안에서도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사람들은요, 듣고 싶은 것만 듣기 때문입니다. 감정대로 듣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말해요. 어, 어떤 자매님이 뭐뭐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어떤 것 같은데 그 자매님이 좀, 어, 좀 이렇게 마음이 좀 성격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왜 화가 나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화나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그 사람은 어떻게 받아들여요? 그래, 그 사람은 화를 많이 내는 사람이야. 저는 뭐라고 그랬죠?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요? 지금 제가 볼 때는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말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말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전했더니 돌고 돌고 돌아서 뭐래? 그 인간은 성격이 지랄 맞대. 그러니까 맨날 사람들이랑 부딪히면서 문제만 일으킨대. 이겁니다. 제가 원하는 건 뭔데? 그분이 어떤 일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알고 화를 좀 풀어주고 싶은데 전달되는 과정에서 왜곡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그가 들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어, 신부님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한다고 하면서 화날까요? 안 날까요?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런 말 하잖아요. 걸러들어. 걸러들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일이 나는 겁니다. 직접 듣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실제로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그랬더니 완전히 다른 거랬어요. 나중에 봤더니 잘못 알아들은 거지. 그래서 말이 전달되는 것은 특히 몇 번 건너서 전달되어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확인해야 돼요. 이게 맞습니까? 그러면 놀랍게도 어, 내가 한 말이 아닌데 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말이 긍정적으로 흐를까요? 부정적으로 흐를까요? 덧붙여지는 게 긍정적입니까? 부정적입니까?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칭찬하는 게 더 재밌어요? 아니면 욕하는 게 더 재밌어요?
여러분들은 칭찬하는 게 더 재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 그래요? 뒷담화라고 해요. 뒷담화. 뒷담화를 잘못 발음하면 뭐가 돼? 뒷담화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뒷담화를 한다, 뒷담화를 깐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누구에 대해서 말할 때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으면 드리겠지만, 오늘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다른 사람에 대한 말은 안 할수록 좋다는 거죠. 듣고 전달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이 사람을 살리고 죽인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말을 아끼면 되죠. 될까요? 사람은요, 하지 말려면 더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아시죠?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뭐 직업이 뭐였죠? 이발사였나? 그 있잖아요, 그거. 이발사 맞나요? 그래갖고 임금님 머리 자르다 보니까 당나귀거든. 신하들이 뭐라 그래요? 너 말하면 죽어. 이 사람 말 안 하려고 하죠? 근데 이 안에는 굉장히 중요한 심리학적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말하지 말라고 하니까 말 안 하죠? 근데 미치겠는 거지. 말하지 말라고 하니까 더 말하고 싶은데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않으면 되잖아. 그래서 어디 가서 그랬죠? <laughs> 어떤 대나무 숲인가 거기 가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막 그랬죠? 근데 결국은 어떻게 돼? 모든 사람이 다 듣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어린이들을 위한 동화일 수도 있지만 어른들을 위한 어떤 심리학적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래요. 하지 말라고 하면 자꾸 하게 되는 겁니다. 왜? 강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한 가지 알아두세요. 인간에게 심리적으로 중요한 건 자꾸 내 삶에 영향을 미치는 건 뭡니까? 강렬한 거예요. 뭐뭐 하지 말라는 건 강렬합니까? 강렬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강렬하지. 여러분들 뭐뭐 하세요, 뭐뭐 하지 마세요 라고 했을 때 글이나 말을 보면 절대로 들어가지 마세요 그러면 어떤 글자로 써 있어요? 초록색 글자로? 빨간 글자. 왜? 뭔가 경고하기 때문이죠. 근데 절대 웃으십시오 이런 거 써 있는 거 봤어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냐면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뭘 느낍니까? 위험성을 느끼는 거예요. 절대로 웃지 마십시오. 절대로 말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강렬한 거야. 근데 문제는 뭐야? 자꾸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이런 연구도 있대요. 자살이 잦은 곳이니 뛰어내리지 마십시오. 절대로 그러지 마십시오.
자살을 거꾸로 하면 살자가 됩니다. 라고 했더니 더 많은 사람들이 뛰어내리더래요. 그러니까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 나을 때도 있다는 거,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무래도 의미가 없어요. 대신 어떻게 하면 돼? 하자 그러면 돼. 예를 들어서 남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지 말자, 뒷담화를 하지 말자 이러지 말고 뭐 하면 돼요? 칭찬하자. 좋은 말을 하자. 그러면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가 되라고 하신 대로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첫 번째, 웃으면 된다. 두 번째는 말할 때도 어떤 말 하면 된다? 칭찬하는 말을 더 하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꿔가는 것이 더 낫습니다. 내 삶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반성을 오래 하지 마세요. 깊게 하세요. 왜? 감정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어, 내가 뭐를 잘못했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고쳐야지 라고 하면 돼요. 근데 그 안에 빠져가지고 자꾸 감정적으로 힘들면 에너지만 소모되는 거죠. 그래서 반성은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글로 쓰는 게 좋아요. 오 분 내로. 내가 뭘 잘못했구나, 뭘 잘못했구나. 안 그러면 그 안에 빠져서 자꾸 우울해집니다. 힘들어진다는 거죠. 왜? 강렬하니까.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을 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부부간에도 어때? 서로 싸울 때는 감정이 격해지죠? 가끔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아, 나는 그냥 별거 아닌 말을 했어. 상대방이 막 흥분해가지고 지얼리얼 발광을 하잖아. 왜 저러지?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예요? 감정이 건드려졌기 때문입니다. 아무 의미 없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그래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강렬하게 비난하지 마십시오. 아, 내가 이런 면이 있구나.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왜 나는 인상 쓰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말하고 삶이 부정적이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간단하게 쓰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돼요? 웃으면 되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좋은 말하면 되지. 어떤 일이 있을 때 자꾸 어떻게 하면 돼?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뭘로 바꾸자? 긍정으로 바꾸자는 거죠. 그 시작이 무엇입니까? 하감세라는 거죠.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어떤 게 생길까요? 호감이 생겨요. 왜? 내가 좋게 말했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세요. 어떤 사람에 대해 내가 좋게 말하잖아요. 말하는 순간 난 뭘 갖습니까? 호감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이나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에 대해서도 혼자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래, 이 사람은 나한테 좋은 사람이고 가족을 날 챙겨주고 날 위로하고 세상에 하나뿐이었고 자꾸 말하잖아요. 그럼 나도 어떻게 돼? 긍정적인 생각이 드는 거지. 근데 난 이 사람 때문에 평생 힘들고 그 인간을 만나서 괴롭고 이 말만 계속하고 생각하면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게 생겨요? 적대감이 생깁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하나가 되기 위해서 서로 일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자?
긍정적인 생각과 말과 무엇을? 표정, 웃음을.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세요. 안 그러면 어떻게 돼? 안 그러면 힘들어져요. 누가? 내가 힘들어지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힘들어집니다. 이런 모든 말씀들은 성경 안에 있다는 거죠. 뭐라고 합니까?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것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서로 사랑해라. 이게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 성당에 올 때도 그냥 혼자 와가지고 시계추처럼 자리에 앉았다가 집에 갔다 이러지 말고 뭐 하자? 사랑하자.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다? 세 가지. 오늘 못 외우시면 집에 못 가요. 첫 번째 어떻게 하자? 지금처럼 웃자. 웃기 힘들면 어떻게 하면 돼? 눈꼬리를 아래로, 입꼬리를 위로. 시작. <laughs> 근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어떤 말 하죠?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건 저절로 된다니까. 하느님 감사합니다. 세 번. 하감세. 시작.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저절로 웃게 된다니까. 마음이 행복해진다니까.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하자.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 안에 자꾸 머물면 되죠. 내 안에 상처가 생길 때마다 기도하면 되죠. 기도가 뭡니까? 묵주 기도하고 이런 것만 기도해요? 아니죠. 내 마음을 하느님께 드리는 것. 제 마음이 힘드니 하느님 치유해 주십시오 하면서 온전히 맡기는 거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럴 때 하느님께서 많은 것을 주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는 이들과 함께 있는 동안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켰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들을 보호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멸망하도록 정해진 자 말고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제가 세상에 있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들이 속으로 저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지켜 주십사고 빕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저도 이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을 위하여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느님께 청하기만 하지 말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내가 바뀌어야 됩니다. 나는 움직이지 않으면서 자꾸만 하느님만 움직이기를 바란다면 이것은 신앙이 아니죠. 구체적인 신앙을 살아가십시오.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이들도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너희가 내 말을 지키면 나와 아버지가 너희 가서 너희와 함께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 가족도 마찬가지고요. 성당에서 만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이나 공동체 안에서 만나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그들을 사랑하십시오. 구체적으로 웃어주면 돼요. 살리는 말을 하면 돼요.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말을 계속하십시오. 내가 상처받았다면 그 순간 화살 기도의 기회로 삼으세요. 성호를 그으면서 주님 듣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맡깁니다 하면서 지금만 살아가십시오. 주님의 뜻대로 보이는 만큼, 할 수 있는 만큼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렇게 그저 하루하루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